깨닫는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29장 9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야곱은 그의 배우자가 될 라헬과 그의 아버지 라반을 만나게 됩니다. 야곱은 목표를 가지고 여행을 시작을 했죠. 목적지를 가지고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아버지와 어머니의 부탁을 받고 외삼촌이 있는 라반의 집까지 가라. 그렇게 이제 부탁을 받고 이제 여기 하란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원래 있었던 브엘세바에서 하란까지는 약 720km 되는 그런 여정이지요. 긴 여정이기 때문에 거기까지 갈 수 있을지, 또 과연 어떠한 여정이 될지, 어떠한 위험이 올지 알지 못하는 그런 상태에서 여행을 시작을 했습니다. 감사하게 이제 그가 이틀 정도 지나서 하나님을 이제 만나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하나님의 축복의 그런 그 말씀을 받고 계속적으로 여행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여행을 하면서 마음 가운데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나를 지켜주신다, 그런 그 마음을 가지고 여행을 했겠지요. 그렇지만 그 과정이 너무너무 어려운 그런 과정이 되었을 것입니다. 빨리 걸었으면 보름, 조금 천천히 걸었으면 한 20일 정도의 그런 여정이 되었을 텐데, 지도가 있는 것도 아니고 나침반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휴게소가 있는 것도 아니고 경찰이 보호해주는 것도 아니고 계속적으로 걸어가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덧 이제 시간이 지나서 하란에 도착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서울에 가서 김서방을 찾을 때 그렇게 쉽게 찾을 수 없는 것처럼 거기서도 쉽게 라반을 찾을 수는 없는 거지요. 또 그 사람들이 거기에 계속 머물러 있을지 이사를 갔는지 그런 상황도 알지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물가를 만나고 한 무리의 목자들을 만났는데 그 사람들을 만나서 라반을 아냐? 그랬더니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목적지가 제대로 왔구나. 내가 정말 목적했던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있구나. 이런 희망에 차게 되었죠. 그런데 그러고 있다 조금 있다가 라헬이 양무리를 끌고 이제 온 거예요. 그때 라헬은 이제 목동으로서 이제 양을 치고 있었던 거예요. 아버지의 그런 사업을 돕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이제 그 양이 오니까 그 우물에서 그 양들에게 물을 마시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아, 이게 누굽니까? 자기가 찾던 그 라반의 딸인 거예요. 아, 어떻게 반응했겠습니까, 여러분?
라헬에게 입을 맞추고, 야곱은 라헬에게 입을 맞추고, 아마 입이 이게 뭐 이성간에 이렇게 뭐 뽀뽀하고 키스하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인사치레 입 맞추는 거죠. 왜냐면 그 다음에 아버지 라반이 왔을 때도 또 입을 맞추고 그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인사를 이제 한 거란 말이에요. 입을 맞추고 기쁜 나머지 큰 소리로 울면서 라헬에게 이야기했다. 그렇게 나와요. 큰 소리로 울었다. 그냥 대화를 하다가 내가 라반을 찾는다 그랬더니 라헬이 내가 라반의 딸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겠지요. 그래서 얘기를 맞춰보는데 이게 너무너무 감격스러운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약 15일에서 20일간 걸어서 여행을 했는데 여행하는 그런 과정 속에서 내가 과연 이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갈 것이냐, 이런 두려움이 있었는데 결국에 이제 목적지에 도착을 해서 자기 찾던 그 가족을 만나게 된 거예요. 이게 막 서름이 북받쳐 오르는 거예요. 기쁨과 서름 둘 다. 내가 이렇게 고생했는데 누가 알아주나 하는 이런 서름. 너무너무 기쁘다 이런 기쁨. 이게 막 엉켜가지고 말을 할 수가 없어요. 큰 소리로 막 엉엉 우는 거예요. 예, 우는 거예요. 이때 라헬이 야곱을 보고서 너무 또 자기도 놀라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나. 저 멀리 있었던 사람, 평생에 뭐 만날 거라고 기대도 안 했던 그런 사람이 와서 이야기를 하니까 와, 이런 만남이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아버지한테 가서 이야기를 합니다. 아버지도 달려나와서 그에게 입을 맞추고 반갑게 이야기하고 너는 내 피부치다, 내 친족이다. 그러면서 이제 그를 맞이하는 그런 장면까지가 오늘의 본문 내용입니다. 우리는 이 내용을 보면서 우리의 인생을 이제 돌아보게 되죠. 우리도 인생 가운데 많은 만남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되게 뭐 여러 가지 역사가 있는 것 같고 여러 가지 스토리를 담은 것 같지만 그 모든 인생의 가장 큰 변화, 가장 큰 변화의 계기, 이것은 항상 만남인 겁니다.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가정이 결정되고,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직장이 결정되어지고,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교회가 결정되는 겁니다. 결정이 그냥 되는 거예요. 그 만남 속에 결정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우리의 그런 그 인생 가운데 만남이 가장 큰 변화를 갖는데 이 변화의 그런 과정에 누가 역사합니까? 하나님이 역사합니다. 물론 우리의 마음도 결정을 합니다. 우리는 그 마음 가운데 여기가 맞구나, 이 사람이 맞구나, 이 직장이 맞구나, 이 교회가 맞구나 하는 우리의 마음의 그런 결정과 생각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걸 전체적으로 주관하시는 그런 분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그런 그 만남을 통해서 우리의 그런 인생을 인도하시는 거예요. 야곱이 막 그냥 오랫동안 걸어와가지고 과연 내가 생존할 수 있을 것인가, 과연 살아날 수 있을 것인가, 내 미래가 과연 안정되게 살 것인가 막 불안해하면서 막 걸어왔는데 그냥 우연히 사람을 만난 거예요. 우연히. 우연히 만난 사람이 누구라고요? 라헬이에요. 그 라헬이 나중에 요셉을 낳고 베냐민을 낳아서 야곱의 가장 사랑받는 그런 부인이 되고 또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펼치게 될 그 요셉을 낳는 여인이 되었다는 거고. 우연히, 우연히 우물가에서 만났는데, 우연히, 우연히 만났는데 그 사람이 바로 앞으로 가장 사랑하게 될 그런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앞으로 가장 하나님의 역사를 크게 펼칠 그런 사람을 낳아줄 그런 부인이었단 말이에요. 얼마나 얼마나 놀라운 그런 일입니까? 우리 인생이 굉장히 복잡한 것 같은데, 굉장히 변화가 많을 것 같은데, 과거도 그렇고 현재도 그렇고 미래도 그렇고 뭔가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에게 펼쳐질 것 같은데, 근데 그것을 좀 단순화시켜 보면 그게 만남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가장 큰 변화, 가장 큰 변화의 계기 다 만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미 현재 맺고 있는 그런 그 만남들, 또 앞으로 펼쳐질 그런 그 만남들, 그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면서 만나고 하나님이 어떻게 이 만남 가운데 인도하시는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될 것입니다. 특별히 또 다이나믹한 그런 그 만남은 목장 가운데서의 그런 그 만남이죠. 예. 뭐 가정은 이것도 우연과 필연이 섞여 있는 것인데, 그래도 이렇게 한번 정해지고 나면 뭐 가족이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돌릴 수 없고 계속 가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이렇게 이제 필연으로 이렇게 완전히 받아들이잖아요. 그런데 이 목장은 약간 더 우연의 그런 그 만남이 더 영향을 끼치는 것처럼 또 선택할 수 있는 것처럼 계속 생각이 이렇게 자꾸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그 목장의 그런 만남 가운데 제자를 만들고 또 하나님의 그런 사람을 만들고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갈 일꾼들을 세우고 그렇게 역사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인생 가운데 오늘 살면서도 내가 다 우연히 사람들을 만날 텐데 그 만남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가져오고 하나님이 신경 쓰시고 우리를 만나게 하시는 분이 누구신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되죠. 일단 만남이 이루어지면 그 만남을 우리가 어떻게 발전시킬 것인가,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를 풍성히 나타낼 것인가, 어떻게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갈 것인가 잘 생각해 보면서 우리 그런 그 만남을 귀히 여기고 그 만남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더 풍성히 체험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기도 제목을 붙잡습니다. 우리가 만남을 귀히 여기고 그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가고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는 복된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목장을 위해서 기도하겠는데 오늘 키르키즈 목장, 아마존 목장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정성우 목자님, 최진 목녀님 위해서 기도하고 또 목원들 위해서 기도하고 또 아마존 그 목장에 그런 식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상우 성사님 또 양성식 성사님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오늘 새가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새가족 2명이 새롭게 왔습니다. 이정훈 형제님, 최은정 자매님, 우리 목장이 아니어도 이렇게 보면서 반갑게 인사하고 그 만남을 귀하게 그렇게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원래 조지훈 형제님 더 오기로 했는데 온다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아침이 되어서 오기 힘들다 또 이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또 오기로 했는데 잘 나오고 한번 왔던 형제자매들 다시 이렇게 잘 나올 수 있도록 또 새가족반 계속적으로 새로운 그런 그 만남, 교회와의 그런 그 만남인데 하나님께서 그 만남 가운데 은혜 주시고 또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크게 펼쳐주시도록 마치 예수님이 베드로를 만난 것처럼 새롭게 만나는 그런 사람들이 다 은혜 가운데 새롭게 변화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목장의 그런 VIP들 서로 위해서 함께 각자 또 좋은 그런 만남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기도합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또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찬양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만남들을 주시고 그 만남을 통하여서 우리 그런 인생을 펼쳐주시니 감사합니다. 만남을 통해서 가정도 이루게 하시고 목장도 이루게 하시고 교회도 이루게 하시고 또 직장생활도 하게 하시고 사업도 하게 하시고 우리의 그런 만남을 통하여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찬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만남을 귀하게 여기고 또 그 만남 속에서 하나님이 가지신 그런 계획들을 풍성히 이루는 그런 가운데 우리의 인생들이 더 아름답게 축복으로 펼쳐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미래에 있는 그 만남들을 귀히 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현재 만나고 있는 그런 만남들 하나님 우리가 마음을 써서 귀하게 만들면서 우리의 그런 그 만남이 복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풍성히 나타내는 귀한 그런 그 만남으로 세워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목장을 허락하신 감사합니다. 목장을 통해서 만나는 그 모든 그런 만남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귀한 그런 그 만남인데 다 믿음의 가족이 되게 하시고 가족 그 이상의 가족으로 잘 세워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마존 키르키즈 목장 축복하여 주시고 정성훈 목자님, 재진 목녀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마음 가운데 기쁨으로 목장을 섬겨나가고 있습니다. 늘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그런 능력이 풍성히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목장을 세워갈 때마다 또 영어권 목장으로 자연스럽게 더 잘 발전돼 갈 수 있도록 분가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함께 모이는 그런 목원들 하나님 함께 모일 때마다 주님의 그런 사랑 가운데 변화되게 하시고 복음의 그런 열정으로 새롭게 그 인생이 변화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상곤 선교사님, 양성식 선교사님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 열정으로 주의 그런 사역을 할 때마다 돕는 손길들이 많아지게 하시고 후원하는 사람들 많아지게 하시고 함께 기도하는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를 잘 펼쳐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선교사님들 가족들 지켜주시고 건강하게 하시고 늘 평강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늘 충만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새 가족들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새로운 사람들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기쁨으로 맞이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또 주변하는 사람으로 세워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계속적으로 새로운 그런 만남들을 가질 때마다 우리의 그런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 마음 갖게 하시고 영혼을 사랑하는 것 마음 갖게 하시고 영혼을 축복할 수 있는 능력으로 굳게 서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기도하는 그런 가운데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의 그런 그 모든 그런 만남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가족 간의 그런 그 만남, 직장으로서의 그런 그 만남, 사회생활과 모든 그런 활동 가운데서 그런 그 만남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그런 사람으로 우리의 그런 그 모습이 더 빛을 내게 해주시고 그 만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더 풍성히 나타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